일 차 시험 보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하지만 이제 고생하신 것과는 별개로 이 차 시험 이제 본 게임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 저녁부터 아니면 내일 오전부터라도 꼭 시작을 해 주셔야 됩니다.
어, 사월 월간컨설팅 첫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질문은요, 전범위를 암기하는 루틴입니다. 오분할 암기 방법을 많이 소개했는데 오늘 좀 자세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
저도 마찬가지로 오 분할을 이렇게 했었습니다. 과학적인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칠 분할 이렇게 하면 숫자 세기가 귀찮아지니까 월화수목금 이렇게 해가지고 저도 나눴던 건데요. 암기를 하긴 하는데 처음에는 중요한 부분 위주로만 보면서 넘어갔고요. 중요한 부분만 보더라도 그 오 일 동안 딱 기본서는 일 회독 할 수 있게 이렇게 했었습니다.
네네.
네.
그리고 암기하고 나서 꼭 반드시 써봐야 됩니다. 내가 암기한 걸 좀 현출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 그래서 그 부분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일 차만 했던 일 차 합격생은 삼 개월 동안 이 차 초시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?
저 공부할 때도 그런 말이 있었어요. 삼 개월 공부해가지고 한 과목이라도 면과락을 한다. 그럼 그 사람은 내년에 꼭 합격한다라는 이런 게 있었거든요. 실무나 법규에서 보통 이렇게 면과락 준비 많이 하시거든요. 그래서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요약하자면 실무 면가락, 이론법규 뭐라도 써보기, 그 분량감에 압도당해보기. 십육 페이지가 많다라는 걸 좀 빨리 깨달을수록 시행착오를 좀 적게 하는 것 같아요. 답안을 쓸 때는 멈춤 없이 계속 써야 열여섯 페이지가 맞아요.
모르는 문제는 안 푸셔도 돼요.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십육 페이지가 꽤 많아요. 쓰는 시간도 한번 좀 이번 기회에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다음 질문은요. 기본 강의 듣고 나면 어떻게 복습해야 할까? 어, 먼저 실무는 좀 문제를 빨리빨리 풀면서 저는 문제 친화적으로 진행하는 게 무조건 맞는 과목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일단 문제에 많이 부딪히면서 피드백하는 식으로 공부를 하는 걸 좀 권해드리는 편입니다.
감정평가 과목들은 다른 고시 과목과 다르게 인파이트 기질이 있어야 돼요. 독서 대 친화적인 과목들이 별로 없거든요. 같은 문제도 좀 반복적으로 풀어보면서 우선은 이 과목에 친숙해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리고 그 다음 이론법규는 철저히 이해에 초점을 세워서 암기 부담 좀 내려놓고 들으시라. 철근 뼈대를 세우는 과정이거든요. 쓸데없는 부분을 많이 외우고 중요한 부분은 이상하게 요약하고 이런 경우가 많아서 어디를 어떻게 외워야 될지가 보입니다.
저도 처음에는 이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. 이 차 과목도 처음엔 이 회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.
전형적인 투입 비중은 한 이 대 일 대 일 정도로 생각을 하는데
법규는 조금 더 저는 올리셔도 된다고 생각해요. 실무 이, 법규 이, 그 다음에 이론도 일이에요.
이론 선생님이잖아요.
이론이 이까지는 바라지도 않아요.
<laughs> 네.
그러니까 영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영 점 오가 아니라 일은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짜잘한 고민들은 안 하시고 그냥 딱 기본 강의 그 일자, 횟수 요거에 맞춰서 복습해 주시면은 제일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다음 질문은요. 삼 기 지에스를 꼭 해야 할까?
저는 성적대별로 맞춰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. 내가 아직은 성적이 조금 중하위권이나 내가 자꾸 뭔가 정리가 되지 않은 느낌이 있으신 분들이면 잠깐 삼 기 스터디는 내려놓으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. 내가 그동안 연습했던 거, 외웠던 걸 가지고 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알아내는 시간인데 부족한 게 너무 많아요. 그러면 슬프단 말이에요. 그런 경우라면 조금 저는 과감히 내려놓고 기본서 회독이랑 스스로 목차를 잡아보는 시간을 가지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.
기본 논점이 안 돼 있는 분들은 안 하면 무조건 떨어지는 거랑 안 해도 운 좋으면 합격할 수 있는 거를 좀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. 전자가 기본 논점 암기하는 거고 후자가 준비 안 된 거에도 대처하는 능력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는 꼭 암기를 좀 강조하고 싶었습니다.
상위권 말씀하셨는데 이제 상위권 분들은 내가 그동안 잘 해왔으니까 더 이상 내가 모르는 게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
절대 아니죠.
평가사가 되고 나서도 모르는 건 너무나 많아요. 너무나 많기 때문에 내가 모르는 것도 과감하게 인정을 하셔야 되고요. 모르는 문제를 어떻게 대응할까, 여기까지도 조금 연습해야 되는 게 이제 삼 기나 사 기 요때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
네, 마지막 질문입니다. 사월에는 뭘 해야 할까?
상위권이신 분들은 그동안 알아서 잘 해오셨을 겁니다. 이분들한테 이제 마지막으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, 어려운 부분들은 어떻게 처리하고 나갈지 이런 것들을 좀 연습하는 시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다음에 중위권이신 분들은 기본만 충실하자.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굳이 내가 문을 열고 제일 먼저 일 등으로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. 내년 대비 시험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당연히 실무 위주로 이렇게 해주시는 게 맞고요. 이론하고 법규는 딱 내용 숙지하는 거 정도, 굳이 예습을 할 필요는 없다. 나간 진도만이라도 <laughs> 잘 하자. 저는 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
상위권 분들은 지역 논점, 최신 논점들 좀 논점 확장하는 공부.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험에 안 배운 게 나옵니다. 그 논점들 대처하는 공부, 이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 싶거든요. 네, 실무부터 얘기를 해보자면 치밀한 암기로 들어가셔야 돼요. 문제는 잘 푸는데 조금만 목차 꼬면 무너지는 분들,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그래서 지난 이 년치 지에스를 좀 다시 점검해 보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, 그리고 암기가 좀 안 되신 분들 당연히 뒤도 돌아보지 말고 암기해야 됩니다. 당장 답안에 쓸 수 있는 걸 암기를 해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. 지금 당장 득점할 수 있는 공부를 하셔야 되는 때거든요. 그 부분 좀 강조드리고 싶었고, 네, 진입자분들로 넘어가 보자면 초시 동차를 노리기에는 살짝 급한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공부에 자신 있는 분들이 좀 해볼 만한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요.
이 차를 만약에 선행하신다라고 하면은 한 실무 정도만 조금 해주시면 충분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내가 일 차를 하면서 조금 시간이 남는다라고 하면은 행정법 먼저 해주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. 만약에 내가 일 차랑 이 차를 같이 병행하는데도 조금 일 차가 불안해요. 그러면 저는 그때는 과감하게 일 차에만 집중을 해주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. 동차를 준비할 만한 시기냐라고 하면은 저는 동차를 잘못 준비하다 보면 이게 스케줄이 깨져서 나중에 되면은 좀 이것도 저것도 아닌 상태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안정적으로 이 년 정도의 커리큘럼으로 준비하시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사월의 월간컨설팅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